천년의 신비를 간직한 곶자왈을 테마로 한 공원 조성 사업이 시동을 걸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본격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위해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영국의 명문사학 NLCS가 제주에 짓는 국제학교에 도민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의 주요 소식을 정리해 보도하는 JDC 포커스의 권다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추현주입니다.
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할 수 있죠. 제주에 있는 공기업 JDC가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부서별로 산발적으로 진행해온 봉사활동을 보다 체계화하기 위해 드림 나눔 봉사단을 창단했습니다.
창단식에는 변정일 JDC 이사장을 비롯한 임직원과 사회복지기관 시설대표 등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JDC 홍보대사인 미수다 3인방 비앙카 크리스티나 에바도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봉사단 창단은 일류 기업들이 표방하고 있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함으로써 사랑과 나눔을 통해 지역사회의 변화와 성장을 꾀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4대 핵심 추진 과제로 도민 국제화, 소외계층 지원, 녹색 제주 조성, 지역문화예술 지원을 선정했습니다. 변정일 JDC 이사장은 봉사단을 통해 도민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제주의 아름다운 가치를 이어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직원들은 실천 결의문에서 나눔을 통해 발전하고 발전을 통해 더 큰 나눔을 실천하는 꿈을 나누는 기업 JDC를 만드는 데 헌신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창단식 직후 가진 사랑의 김장김치 담그기 행사에서 김장 500포기를 만들어 사회복지시설에 나눴습니다. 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추진 중인 첨단 과학기술단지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속속 이전 채비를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도 화성에 있는 한국 BMI는 지난 2월 첨단 과기단지의 본사 사옥을 준공했습니다. 내년 1월 식약청의 GMP 승인을 앞두고 있어 늦어도 2월에는 문을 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12월 사옥을 착공한 다음 커뮤니케이션은 내년 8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압축 프로그램 알집으로 유명한 이스트소프트는 지난달에 연구소 신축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업체 아인스 SNC는 본사와 연구소를 이전하는 공사를 이달 안에 착공해 내년 5월 완공합니다. 같은 업종인 P&I 시스템은 이달에 본사 이전 공사를 시작합니다. 이 밖에 경기도에서 기능성 화장품을 만드는 바이오스펙트럼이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이 이전을 마무리하면 수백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됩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는 곶자왈 생태공원 예정지인 서귀포시 대정읍 신평리와 공원 조성을 위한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곶자왈 생태공원은 국제자유도시 5대 전략 프로젝트의 하나로서 JDC와 제주도 곶자왈 공유화 재단이 공동으로 추진합니다. 협약을 통해 JDC와 신평리는 공원 조성에 따른 지역 소득 증대 방안, 세계자연보존총회 방문 공원으로 지정하기 위한 홍보, 공청회, 설명회 개최 협력 등을 약속했습니다. 변정일 JDC 이사장은 곶자왈 생태도립공원은 곶자왈의 가치 보존을 최우선으로 삼아 친환경적으로 조성하고 지역 연계 사업을 발굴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DC는 곶자왈의 생태 환경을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탐방로 등 최소한의 시설만으로 공원을 조성해 2012년 세계자연보존총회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운영하는 면세점의 매출이 무섭게 늘고 있습니다. JDC는 지정 면세점의 올해 매출이 3천억 원을 무난히 넘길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달 중순까지 매출은 2,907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12.3% 증가했습니다. 이 같은 매출 상승은 지난해보다 출도객과 이용객이 각각 12.9%, 7.5% 증가한 데다 1인당 구매 단가를 뜻하는 객단가도 4.4% 늘어난 데 따른 것입니다. 올 들어 지금까지 브랜드별 매출 순위 1위는 정관장이 차지했습니다. 지난해 1위였던 발렌타인과 자리를 맞바꿨습니다. 강기주 면세사업단장은 올레 열풍과 함께 관광객이 증가하면서 시중보다 저렴한 JDC 면세점에서 쇼핑을 즐기려는 고객이 크게 늘었고 특히 선물용으로 홍삼 등 건강식품을 많이 찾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제학교인 NLCS 제주에 대한 도민들의 관심이 전국 어느 곳에도 뒤처지지 않을 만큼 대단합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와 국제학교 운영법인인 해우리 제주 그랜드호텔에서 마련한 입학 설명회가 큰 성황을 이뤘습니다. 호텔 연회장이 학부모와 학생, 어린이들로 꽉 들어차 준비한 의자가 동날 정도였습니다. 국내 주요 도시와 중국에서 열린 입학 설명회와 비교해도 결코 열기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참석이라며 다른 지방에서 온 학부모도 눈에 띄었습니다. 참석자들은 NLCS 제주가 해외 체류 경험이 없어도 입학이 가능한 최초의 국제학교여서인지 갖가지 궁금증에 대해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입학 절차, 상급과정 진학 가능 여부, NLCS 본교와의 교환학생 프로그램, 모집 정원, 남녀 비율, 기숙사 생활 등에 대해 세세하게 물어봤습니다. 변정일 JDC 이사장은 우리 방식을 고집하지 않고 세계 최고 사학의 교육 방식을 그대로 따르기 때문에 NLCS 제주의 성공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주 팸투어에 나선 국내 기업들이 제주국제자유도시 핵심 프로젝트에 대해 높은 관심을 표명해 실제 투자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이틀간 실시된 팸투어 참여 업체는 의료, 관광개발, 첨단 기술, 제조업 등 투자 가능성이 높은 17개 기업입니다. 지난 10월 서울에서 개최된 수도권 기업 투자 환경 설명회에 참석한 기업과 제주 투자에 관심을 보인 업체들을 초청했습니다. 이들은 첨단 과학기술단지, 영어교육도시, 예래휴양형 주거단지, 서귀포 관광미항 등 핵심 프로젝트 추진 현장과 스마트그리드 홍보관을 둘러봤습니다. 이들 업체는 제주의 투자 환경과 투자 인센티브에 대한 소개를 받고 주요 사업을 둘러보면서 JDC가 추진하는 핵심 프로젝트에 대해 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특히 일부 기업은 본사 이전 의사를, 또 다른 기업은 다국적 연수원이나 외국인 전용 숙박시설 건립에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한 해가 저물고 또 다른 한 해를 맞이해야 됩니다. 모든 것을 시작하고 마무리할 때는 기대와 설렘이 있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초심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JDC 포커스의 권대정이었습니다.
추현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